멋진 캠핑카가 있어요.
오. 네.
그 캠핑카로 타고 본격적인 미션을 하러 떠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그래요?
네.
우와! 멋있다!
여기. 진짜 여행 가는 것 같은데?
우와!
주세요. 네, 타세요, 타세요. 우와.
제 남자 사원님, 제 1호님한테 이것 좀 전해주세요.
아, 예.
제가 줬다고.
제가 전해드리겠습니다.
이런 거 아닙니까? 아, 왜
이런 이혼이네요.
아, 진짜. 아, 이분은 이제, 아, 실례까지 하셔. 실례라뇨.
닦아드릴게요. 아, 정말.
다 왔나 보다.
어? 여기서 뭐, 야, 이상하네. 공원에 왔네. 진짜.
야, 여기 공원이 규모가 좀 되네. 잘 됐네, 이거 봐. 와.
단풍 색깔 너무 예쁘다.
네.
와, 진짜 예쁘다.
물든 것 봐. 가을이다.
데이트권이 걸린 본격적인 미션 시작입니다.
오케이.
중요한 거다, 중요한 거.
첫 번째 미션은 우산 뽑기입니다.
뽑기? 우산이 하나밖에 없는데요?
남자분들이 달려가서 우산을 먼저 집은 분이 마음에 드는 여자분에게 씌워드리면 됩니다. 하지만 여자분이 그 남자분이 마음에 안 들면
아하!
우산을 쳐내시면 됩니다.
됐어!
그렇게 탄생하시면 그분들에게 데이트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렇다면 해볼만해. 네. 네.
자, 먼저 여자 1호부터 각오를 한마디 듣고 하겠습니다.
저는 맨 처음에 빨리 오시는 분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
아, 예, 알겠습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.
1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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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호!
저는 재밌는 사람이 좋아요.
야, 나 재밌지? 재밌지? 재밌지?
자, 우산을 가지고 펴주셔야 됩니다. 준비.
야, 뭐야? 야, 뭐야?
내가 2등이야.
아니, 왜 이렇게 늦게 소리가 작아요? 호랑이가.
소리를 좀 크게
동훈이 1등이야?
아, 아직 몰라, 아직 몰라.
아직 몰라. 동훈이 형 결혼 축하드립니다. 동훈이 형 결혼 축하드립니다.
오, 알았어. 오, 왜? 멀리서 그녀를 계속 지켜봤었습니다. 일부러 멀리서 지켜봤습니다.
그녀 이름은 포켓걸. 어? 제 포켓에 고이 모셔두고 다니고 있습니다.
야, 정말.
잠든 날 포켓 속에 너 갈 거야.
우산 푸셔야죠.
너 갈 거야.
우산 푸셔야죠.
우산을 피셔야죠.
해야지.
포켓거리래.
자기한테 무슨 포켓.
자, 하나, 둘, 셋.
처음에 빨리 오시는 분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
아, 1호님이죠. 2호님은 생각도 안 하고 있어요.
1호님하고 약간 스타일이 좀 맞는 것 같아요, 그래도.
이거 왜 이러세요? 이거 왜 이러세요?
머리 멋있다.
죄송합니다.
잡는 줄 알았어. 와, 진짜 잡는 줄 알았어. 짱이다, 짱이야.
하하 씨, 여자 2호한테도 도전하실 수 있습니다.
당연합니다. 질투심 유발작전 일단 믿겠어요? 이거 왜 이래?
못 믿겠어요!
자, 준비, 준비.
아이, 정말. 그쪽이요. 아, 정말. 아, 그쪽. 야, 너무 그쪽.
이런 옆구리 팔꿈치로 때리는 사람.